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이재명 국민임명식에 박근혜 대통령 불참합니다. 김옥숙 여사 불참합니다. 이순자 여사 불참합니다. 우리 자유보수 우파에서는 이명박 대통령도 불참 의사를 먼저 밝혔고요. 박근혜 대통령과 김옥숙, 이순자 여사들도 모두 불참합니다. 이재명이 광복절에 국민임명식을 개최한다고 발표했죠. 그런데 이명박 대통령과 국민의힘, 개혁신당은 모두 불참한다는 뜻을 미리 밝혔습니다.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도 불참한다는 뜻을 밝힌 것입니다. 자, 광복절에 이재명이 국민임명식을 치르겠다라고 얘기한 바 있습니다. 보수정당 출신 전직 대통령과 영부인들도 초청을 했다는 것인데요. 이재명의 초청에 모두 불참 의사를 밝힌 것입니다. 이재명이 내세웠던 국민통합 메시지도 빛이 바래게 됐습니다. 십삼 일 대통령실과 정치권에 따르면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이 국민임명식 불참 의사를 굳혔습니다. 팔십사 세인 이명박 대통령은 행사장에 오래 앉아있을 건강 상태가 아니라면서 참석이 어렵다는 의견을 대통령실에 전했다고 합니다. 박 전 대통령에게는 유영하 국민의힘 의원을 통해서 국민임명식 초청장이 전달이 됐습니다. 유 의원은 참석하게 되면 대통령실에 회신하겠다고 했으나 아직까지도 참석 의사를 밝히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서 대통령실은 박 전 대통령도 불참이 확실시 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전직 영부인들도 고령 및 건강상 이유로 국민임명식에 참석하기 어렵다는 뜻을 전해왔습니다. 노태우, 전두환 전 대통령의 부인인 김옥숙, 이순자 여사도 불참합니다. 아, 김 여사는 올해 구십 세이며 이 여사는 팔십육 세입니다. 일각에선 노태우, 전두환 전 대통령 유족까지 초청하는 것은 행사 취지에 맞지 않다는 지적도 있었습니다. 구속된 윤석열 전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는 처음부터 초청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지난달 이십팔 일 우상호 대통령실 정무수석이 윤 전 대통령 내외는 현재 구속 중이거나 수사 중이라 초대 대상에서는 제외했다고 설명한 바 있습니다. 보수 정당들도 국민임명식에 불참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팔십 주년 광복절 취지와 맞지 않는다면서도 조국 전 조국혁신당 대표와 윤미향 전 더불어민주당 의원 사면 복권이 이뤄지자 항의에 나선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개혁신당도 특별 사면 복권에 항의하는 차원으로 국민임명식에 참석하지 않기로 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재명은 오는 십오일 광화문 광장에서 국민임명식을 열 예정입니다. 이재명은 지난달 이십구일에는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진정한 국민주권 가치와 소중함을 나누는 뜻깊은 시간이 되리라 믿는다면서 주권자인 국민이 이십일 대통령을 직접 임명하고 각자 기대와 바람을 전하는 자리라고 밝혔는데요. 국민임명식에는 천구백사십오 년 광복 등이 천구백오십육 년 한국증권거래소 발족 때 상장한 열두 개 기업, 천구백칠십일 년 카이스트 설립을 주도한 관계자, 천구백칠십칠 년 한국 최초로 에베레스트 등정에 성공한 등반대를 비롯해서 애국지사, 독립유공자, 국가유공자, 파독 근로자 등이 초대됐다고 합니다. 인공지능 등 신산업을 책임질 기업인, 연구인들도 함께 하게 되고요. 군인, 경찰, 소방관 등 제복 입은 시민들과 한국전쟁, 베트남전, 이라크전 참전 용사에게도 초청장이 보내졌다고 합니다. 이 점이 각별히 신경 쓰는 뭐 사회적 참사 및 산업재해 사망자 유가족도 초대됐다고 합니다. 자, 근데 가만히 보면요. 자, 이게 전부 다 무슨 뭐, 어, 천구백칠십일 년 카이스트, 이거 박정희 대통령이 한 거 아닙니까? 또 뭐, 아, 지금 천구백오십육 년 한국증권거래소 발족, 뭐 이런 거 전부 다 과거 우리 자유보수 우파 대통령, 자유보수 우파의 업적인데요. 그거를 갖다가 결국 자기의 어떤 치적으로 그렇게 좀 보이게 하려는 의도가 있는 건지, 또 파독 근로자, 이 파독 근로자를 초청한다 그러는데, 글쎄요, 뭐 나라 전체로 보면 뭐 초청할 수 있죠. 하지만 파독 근로자 하면 딱 생각나는 것이 박정희 대통령인데, 글쎄요, 지금 자유보수 우파를 도륙내겠다고 저렇게 특검이 난리지를 떨고 있는데, 이런 분들을 초대한다는 것이 글쎄요, 이분들이 그렇게 흔쾌하게 참석하고 싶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글쎄, 뭐 국민 통합하면서 어, 이렇게 저렇게 초청을 한다는 건데, 지금 국민 통합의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있지 않지요. 오늘 벌써 말이죠. 아, 김건희 특검에서 국민의힘 당사를 압수수색하러 들어갔습니다. 보통 당사를 압수수색을 하질 않거든요. 이거는 야당 죽이기, 정치 지금 탄압으로 비춰질 여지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이거는 신중을 기하는 것인데, 지금 뭐 김건희 특검이나 채상병 특검, 또 내란 특검 보면 하나도 지금 뭐 저하는 것이 없어요. 그냥 마구 들이닥치고 그냥 마구 압수수색하고 그럽니다. 심지어 오산 공군기지를 압수수색하지 않나, 교회를 지금 압수수색을 하지 않나. 아, 거기다가 말이죠, 또 김건희 여사를 또 헌정사상 최초로 대통령과 함께 구속하지를 않나. 그 다음에 또 지금 구치소에 가서 전직 대통령을 마구 대하고 자범다릇 하지 않나.
이렇게 가지고 국민통합이 되겠습니까? 국민통합이라는 것은 윤 대통령을 지지하는 사람들도 있는 거고, 더군다나 국민의 지지를 얻어서 대통령이 됐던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국민의 지지가 오십 퍼센트 가까이 나왔었단 말이에요. 물론 지금은 처지가 이제 바뀌었지만 국민의 지지를 받아서 대통령이 됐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함부로 하지 않는 거예요. 어? 그런데 마치 잡범 다루듯 무슨 뭐, 아, 사형수 다루듯 하고 그리고서 국민통합을 한다고 그러면 그게 되겠습니까? 윤 대통령을 저렇게 잡범 다루듯 하고 그리고 김건희 여사까지 구속된 마당에 이명박 대통령이 가고 싶겠습니까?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이 가고 싶겠습니까? 이명박 대통령과 박근혜 대통령은 이재명은 대통령이 돼서는 안 된다는 그 일념 하에 어려운 몸을 이끌고 고된 그런 지금 환경 속에서도 또 뭐 건강 상태도 여의치 않고 또 그런 상황에서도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선거운동에 나섰던 그런 분들입니다. 그런데 과연 이재명이가 하는 저 행태를 보면서 국민 임명식에 가고 싶을까? 그거는 입장을 바꿔놓으면 충분히 알 텐데 민주당에서 초청을 했다는 자체가 형식적인 것이라고 볼 수 있고 어쩌면 초청을 하는 자체가 무례하다고 볼 수도 있는 것이죠. 아, 지금 상황이 그렇습니다. 그러자 국민 임명식이 지금 반쪽짜리가 됐다. 더군다나 뭐 민주노총까지도 여기에 대해서 상당히 지금 거부감을 느낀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불참 의사를 지금 시사하고 있습니다. 아, 국민의힘뿐만 아니라 개혁신당에서도 참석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 완전히 자기들끼리 자기들 잔치가 되는 거죠. 아, 물론 몇 명 뭐 가겠죠. 또 초청을 하니까. 그 다음에 무슨 뭐 또 좌파들 뭐 몇 명 또 가겠죠. 자기들 의원들 가겠죠. 하지만 그건 자기들끼리의 하나의 잔치지 국민잔치, 뭐 국민임명식, 국민이라는 말 빼야 됩니다. 그 좌파들 임명식이라고 이름을 붙이는 것이 맞지 않겠습니까? 아, 그러니까 여기 대해서 지금 엄청난 비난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특히 조국이라든가 윤미향 같은 애들을 그렇게 뻔뻔스럽게 사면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쪽은 완전히 도륙을 내고, 그러면서 국민이라는 말을 붙여가지고 국민 통합을 시도한다. 국민 통합을 위해서 임명식을 한다. 그 돈이 아깝다는 말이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아, 지금은 뭐 엄청 좋겠죠. 신나겠죠. 하지만 권불 오 년도 아니고 권불 몇 년이라는 걸 생각하면 후환이 두렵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강신업티비에 대한 응원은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강신업티비입니다.